코로나십구로부터 건강을 지켜주고 생활방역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손소독제. 최근 텍사스주에서 한 여성이 손소독제를 사용하고 촛불을 켰다가 온몸에 삼 도 화상을 입었습니다. 촛불을 켜다가 순간 발생한 폭발 사고로 전신 화상을 입고 현재 치료 중입니다. 그 여성은 손소독제를 바른 뒤 촛불을 켜려다 순간 폭발과 함께 불이 붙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알코올을 포함하고 있는 손소독제를 조심히 다뤄야 한다며 기본적으로 인화성 물질인 만큼 직사광선을 피하고 올바르게 사용하길 당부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사태로 손소독제는 빼놓을 수 없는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지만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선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손소독제 사용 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화재의 위험입니다. 손소독제의 주성분인 에탄올은 휘발성과 가연성이 매우 강한 물질로 화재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토브를 사용하는 경우와 촛불 사용 시, 그리고 손소독제를 차량 내부에 보관할 때도 주의해야 합니다. 여름철 직사광선으로 차 실내 온도가 높아져 자동차에 손소독제를 보관하면 화재나 화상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 위험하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뜨거워진 차량 내부에서 손소독제 에탄올이 기체로 변해 확산됐을 때 라이터, 불꽃, 차량 내 시거잭 등을 사용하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펌핑 손소독제 사용 시에도 주의가 요구되고 있는데 손소독제가 튀어 눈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 주의가 당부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손소독제에 함유된 에탄올 농도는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인데 눈에 들어갈 경우 각막에 화상을 일으킬 수 있어 안구 표면에 심각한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알코올에 함유된 손소독제와 관련한 화재 사고는 낮은 편이지만 코로나 이후 사용자가 많아진 만큼 사고 발생 위험도 높아 주의 깊게 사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라이터, 가스스토브, 히터와 같은 불꽃을 발화시킬 수 있는 모든 것을 사용하기 전 손소독제가 완전히 건조되었는지 확인하길 강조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